저작권법에 따라 학교 수업을 위한 저작물은 본 온라인 학습에서만 이용 가능하며 이외의 공간에서 저작물을 공유 또는 게시하는 행위는 저작권 침해로서 관련법에 따라 처벌될 수 있습니다. 본 저작물은 초등학생을 위한 표준한국어를 이용하였으며 해당 저작물은 국립국어원 한국어교수학습센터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팔 단원 이 차시 방학 계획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. 학습 목표는 방학 계획을 말할 수 있다입니다. 먼저 단어 공부부터 해보겠습니다. 교재 백사십육 쪽을 펴주세요. 할머니 댁. 할머니의 집을 높여 부르는 말입니다. 보통 친구나 이런 친구들은 그냥 집이라고 부르고요. 할머니나 웃어른들에게는 댁이라는 표현을 붙였어요. 스키장. 스키를 탈 수 있는 시설을 갖춘 곳을 말합니다. 어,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겨울에 이런 스키장이 많이 있고요. 강원도 쪽이나 이런데 겨울에 놀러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놀이공원. 구경하거나 볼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. 혹은 여러 가지 시설이나 놀이기구를 갖추어 놓은 곳을 말합니다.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곳이죠. 이런 데 가면 신나는 놀이기구를 타서 놀기도 하고 재미있는 것을 구경하기도 해요. 일 번. 대화를 듣고 친구들이 방학 때 무엇을 할 계획인지 알아봅시다. 잘 듣고 물음에 답해보세요. 지금 들려드리겠습니다.
여러분, 방학 때 무엇을 할 거예요?
저는 할머니 댁에 갈 거예요.
저는 잘 모르겠지만 스키장에 갈 것 같아요.
저도 잘 모르겠어요. 그런데 가족여행을 갈 것 같아요.
저는 놀이공원에 가고 싶어요.
잘 들었나요? 선생님께서 뭐라고 물어보셨나요? 방학 때 무엇을 할 거예요? 라고 물어봤습니다. 친구들은 무엇을 할 것 같나요? 들어보니까 것 같아요 라는 말이 굉장히 많이 들렸어요. 할머니 댁에 갈 것 같아요 하는 친구도 있었고요. 이 그림 보면 스키장에 갈 것 같아요 하는 친구도 있었고요. 이 친구를 볼까요? 가족여행을 갈 것 같아요도 있었죠. 그리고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놀이공원에 가고 싶어요 라고도 말했습니다. 이번 시간에 배울 문법은 을 것 같다입니다. 어떤 것에 대한 추측을 나타내는 표현인데요. 이다 아니다에 붙어서 말하는 사람이 어떤 일에 대해 추측하는 것을 나타냅니다. 받침이 있는 경우에는 을 것 같다가 붙고요. 받침이 없거나 받침이 리을인 경우에는 리을 것 같다가 됩니다. 늦다를 볼게요. 늦다의 늦에는 받침이 있죠? 그러면 을 것 같다가 붙어서 늦을 것 같다가 됩니다. 보다는요, 받침이 없습니다. 그쵸? 그래서 이 리을이 보 밑으로 가서 볼이 돼요. 볼. 그래서 볼 것 같다가 됩니다. 만들다. 만들다의 들을 보면 받침이 리을이죠? 이 받침 리을이 탈락하고 다시 이 리을이 들어와서 만들 것 같다로 됩니다.
이. 보기와 같이 방학 계획에 대해 친구와 묻고 답해 봅시다. 너는 방학에 뭐 할 거야? 나는 할머니 댁에 갈 것 같아 라고 말했어요. 그쵸? 가보세요. 너는 방학에 뭐 할 거야? 라고 물어봤어요. 가족여행. 가족여행은 가족여행을 가다죠. 가다. 가다에는 받침이 없네요. 없으니까 어떤 게 올까요? 리을 것 같다가 오죠? 그럼 가다에 가에 받침 리을이 붙어서 갈이 될까요? 갈. 그래서 가족여행을 갈 것 같아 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. 다음 볼게요. 스키장이 나오네요. 너는 방학에 뭐 할 거야? 자, 스키장에 마찬가지로 가다죠? 그러면 갈 것 같다가 붙다고 했, 붙는다고 했어요. 그러면 스키장에 갈 것 같아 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. 다음, 너는 방학에 뭐 할 거야? 놀이공원. 마찬가지로 놀이공원에도 가죠? 가다니까 가에 또 받침이 없으니까 리을이 와서 갈 것 같다가 될 겁니다. 놀이공원에 갈 것 같아 라고 할 수 있을 거예요. 여러분은 방학 때 무엇을 할 계획인지 말해 봅시다. 여러분은 방학 때 무엇을 할 거예요? 음, 주로 방학 때는 어딘가 가는 일이 많을 거예요. 가다. 어디에 가나요? 선생님이 예시로 하나 보여줄게요. 음, 우즈베키스탄에 가다. 우즈베키스탄에서 온 친구가 있다면 이번 방학 때 우즈베키스탄에 갈 것 같아요가 될 겁니다. 우리나라에서 또 여행 가기 좋은 곳이 어디 있을까요? 외국에서 온 친구들도 이곳에 굉장히 많이 놀러 가던데요. 바로 제주도가 있겠죠? 저는 방학 때 제주도에 갈 것 같아요 라고도 표현할 수 있을 겁니다. 자, 이것 말고도 다른 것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. 뭐 음식을 뭐 요리하다, 혹은 한국어를 공부하다, 공부할 것 같아요. 요리하다, 요리할 것 같아요가 올 수도 있을 거예요. 여러분들이 방학 때에 무엇을 할 계획인지 그런 것들을 꼭 하지 않아도 돼요. 이 것 같아요는 추측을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데 할 것, 예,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 거예요.
표준한국어 익힘책을 펴보겠습니다. 표준한국어 익힘책 팔십육 쪽 일 번, 이 번 활동을 해볼게요. 지금 해보세요. 다 해봤나요? 선생님과 함께 확인해 봅시다. 써봅시다. 사진을 찍다. 찍다에는 받침이 있어요. 을 것 같아가 오겠죠? 찍을 것 같다. 비가 오다. 오다에는 받침이 없네요. 없어서 리을 것 같다가 와서 올 것 같다가 되었습니다. 바람이 불다. 불다에는 받침이 뭐죠? 리을이네요. 받침이 리을인 경우에는 리, 리을 것 같다가 다시 온다고 그랬죠? 리을이 탈락하고 다시 리을이 와서 불다, 불 것 같다가 되겠죠. 친척을 만나다. 만나다에 받침이 없어요. 나에 보면 나는 받침이 없죠? 그래서 리을 것 같다고 와서 만날 것 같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 번 보기와 같이 대답을 써봅시다. 방학에 뭐 할 거야? 놀이공원에 가다? 잘 모르겠지만 놀이공원에 가다? 가에 받침이 없죠? 리을 것 같다 와서 리을이 가 밑으로 가요. 갈 것 같아가 됩니다. 일 번을 봅시다. 할머니 댁에 가다. 자, 잘 모르겠지만 할머니 댁에 가다? 가다. 똑같네요. 보기하고 똑같은 거예요. 그래서 여기에 갈 것 같아가 올 겁니다.
잘 모르겠지만 할머니 댁에 갈 것 같아. 이 번을 봅시다. 피아노를 배우다예요. 잘 모르겠지만 피아노를 배우다? 배우다의 우를 보면 받침이 없죠? 없으니까 리을 것 같다가 올 거예요. 그러면 리을이 우에 가서 배울이 될 거예요. 배울. 그래서 배울 것 같아가 될 겁니다. 잘 모르겠지만 피아노를 배울 것 같아가 됩니다. 자, 다음은 축구를 하다입니다. 잘 모르겠지만 친구하고 축구를 하다. 하다의 하는 받침이 없죠? 그래서 리을 것 같다가 될 거고요. 리을이 하 밑으로 가서 할이 돼요. 축구를 할 것 같아. 잘 모르겠지만 친구하고 축구를 할 것 같아가 될 겁니다. 익힘책 팔십칠 쪽 삼 번 활동을 해보겠습니다. 지금 해보세요. 다 했나요? 선생님과 함께 확인해 봅시다. 다음 글을 읽고 보기와 같이 대답을 써 봅시다. 이번 방학 때 저는 가족 여행을 갈 것 같아요. 작년에는 부모님께서 바쁘셔서 여행을 가지 못했어요. 그래서 친구들하고 놀이공원에 가서 놀았어요. 그런데 이번 방학 때는 가족과 함께 베트남에 갈 것 같아요.
타이슨은 저에게 바닷가가 아주 깨끗하니까 꼭 가보라고 했어요. 이번 방학에 저는 베트남에 가서 수영을 하고 맛있는 베트남 쌀국수를 먹을 거예요. 여행할 때 날씨가 아주 좋았으면 좋겠어요. 자, 이렇게 글을 읽어봤습니다. 다음 글을 읽고 보기와 같이 대답을 써봅시다. 작년 방학 때에 무엇을 했어요? 음, 놀이공원에 갔어요 라고 돼 있죠. 아, 다시 앞, 앞으로 가보면 부모님께서 바쁘셔서 여행을 가지 못했어요. 그쵸? 그래서 친구들하고 놀이공원에 가서 놀았어요가 보이네요. 그러니까 여기에는 놀이공원에 갔어요가 오는 거예요. 작년 방학 때에는 놀이공원에 갔어요입니다. 동그라미 일 번 문제를 봅시다. 이번 방학 때 어디에 갈 것 같아요? 이번 방학 때 어디에 간다고 했나요? 그렇죠. 이번 방학 때는 가족과 함께 베트남에 갈 것 같아요 라고 했습니다. 베트남에 가죠. 어디에 가요? 베트남에 갑니다. 그래서 여기에 베트남을 써주면 됩니다. 타이슨은 뭐라고 말했어요? 타이슨은 뭐라고 말했나요? 타이슨은 저에게 바닷가가 아주 깨끗하니까 꼭 가보라고 했어요. 어디에 가라고 했나요? 바닷가가 아주 깨끗하니까 꼭 가보라고 했죠? 그럼 여긴 뭘 써야 될까요? 바닷가죠, 바닷가. 바닷가에 꼭 가보라고 했어요가 될 겁니다. 여행 가서 무엇을 할 거예요? 음, 무엇을 하고 베트남 무엇을 먹을 거예요? 라고 돼 있네요. 이번 방학에 저는 베트남에 가서 수영을 하고 맛있는 베트남 쌀국수를 먹을 거예요 라고 되어 있죠. 본문에 보면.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수영과 쌀국수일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걸 여기 적어주면 수영을 하고 베트남 쌀국수를 먹을 거예요가 될 겁니다. 이번 시간에는 방학 계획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생활 계획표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. 여러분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.